삼체는 왜 삼체입니까?
삼체가 말 그대로 물체가 세 개 있는 문제라는 뜻이에요.
네.
사실 어떤 물체든 상관없어요. 뭐 별이 될 수도 있고 행성이 될 수도 있고 주변에 있는 물체 세 개가 서로 영향을 주고 받는 문제만 되면 그걸 삼체 문제라고 부르는데요. 물리학 분야에서는 물체가 한 개 풀 수 있고요.
네.
두 개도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데 물체가 세 개가 되면 방정식을 적을 수는 있는데 그 방정식의 해를 수식의 형태로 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자체가 증명이 되어 있는 아주 어려운 문제고요. 이게 예, 그런데 물론 방정식을 적을 수는 있으니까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정확도로 미래를 예측할 수는 있어요.
못 푼다는 얘기예요, 쉽게?
근데 삼체 문제가 어려운 게 예측하는 어떤 시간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보다 더 먼 미래가 되면 그 앞에서 얻었던 예측이 미래로 연장될 수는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먼 미래에서 무조건 불안정해져요.
아니, 근데 우리가 한 별의 궤도 같은 거를 구할 수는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역시 수많은 변인들이 많다 보니까 걔도 정확한 건 아니고 최대한 근사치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재밌는 포인트인데요.
예?
근사적인 해를 구했을 때 그러면 실제 해랑 차이가 작잖아요. 이 작은 차이가 시간이 지나면서 차이가 점점 폭발적으로 늘어나는지 아니면 그 작은 차이가 계속 유지되는지가 중요한데 삼체 문제와 같은 문제들은 카오스를 보이는 문제라고 부르는데요.
네.
이런 문제들은 처음에 차이가 아주 작아도 언젠가는 결국은 차이가 엄청나게 늘어나요.